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돈을 버는 거예요? 수익인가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저는 내 돈을 지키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순간이고요, 하지 말고 기다리는 순간들도 분명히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요새 하는 말, 기다리는 것도 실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지금은 더 필요한 부분들이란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캡틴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6시간 후죠. 그러면 이제 금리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제 내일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금리와 관련돼서 이슈화되는 부분들, 우리가 어떤 포인트를 주로 보면서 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중요 포인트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까지는 이제 조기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이슈화가 돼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현재 반납이 된 상황이고요. 뭐 플러스 ETF 이슈도 있으면서 이제 23년 말까지 정말 미친 듯이 상승을 했던 시장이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ETF 이슈도 어느 정도 재료가 소멸된 시점이고, 조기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도 이제 불쑥 들어가 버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시기는요, 이제 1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보다는 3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3월에 금리 인하 한다 그러면 또 시장이 또 올라가는 게 아니냐. 뭐 작년에도 그랬고, 뭐 금리 인하 얘기만 나오면 항상 시장이 불장이 많이 나왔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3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될수록 기대감 때문에 상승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들은요, 우리가 비트코인도 하나의 투자 상품이라는 사실이에요. 아주 근본적인 얘기죠. 투자 상품이에요. 여러분들 뭐 하고 계시나요? 도박하고 계시나요? 투기하고 계시나요? 아니죠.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시장이 침체되고 소비가 침체되고 시장이 악화되면요, 결국에는 사람들이 실업률이 높아지고 돈이 필요할 때가 되면 가장 먼저 빼는 자산이 투자 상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침체가 나오게 된다라면 결국에는 투자 상품도 미련 없이 빠질 수가 있다. 자금이 시장에서 이탈을 하게 된다라는 것만으로도 현재 시장에 악재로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AMD가 오늘 시장에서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와줬고요. 뭐 테슬라도 얼마 전에 나왔었죠. 뭐 좀 있으면 이제 엔비디아도 나오고 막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실적 예상치는 부합하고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하고 뭐 이런 거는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앞으로 실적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 가이던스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메이시스도 저번 달에 뉴스를 찾아보시면요, 메이시스는 백화점이죠. 우리나라 따지면 신세계와 같은 거예요. 뭐 이마트와 같은 거는 이제 월마트가 되는 것이고요. 메이시스라든지 월마트라든지 인원 감축에 들어갔고요. 가이던스 모두 하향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이후에 가이던스가 나왔을 때 시간 외로 되게 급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뭐 수위를 얘기하다 보니까 시장 전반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중요한 얘기니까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가장 먼저 돈을 벌면 어디에 가장 많은 돈을 쓸까요? 우리가 CPI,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자, 단순하게 CPI만 알면 안 돼요. CPI 안에 비중이 높은 것들도 있고 비중이 낮은 것들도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상 느꼈을 때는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가는 지출이 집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쭈루루룩 있는데 상위권에 드는 게 먹을 겁니다. 자, 먹을 거예요. 먹을 거. 근데 소매업체. 자, 소매업체 뭐예요? 뭐 마트도 되겠고요, 백화점도 되겠고, 전반적으로 합쳐서 도소매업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소매업체들의 실적이 줄어든다, 가이던스가 하향이다, 그러면 뭐란 말이에요? CPI 그중에서 비중이 높은 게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돈이 많이 나가는 부분들이, 뭐 이거는 물가지수이긴 하지만 어쨌든 물가지수를 보면서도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돈이 많이 나가는 부분들이 하우스, 집과 먹을 거, 푸드. 그쵸? 그러면 이게 실적이 하향된다라는 의미는요, 결국에는 시장 전반적으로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실업률 청구수당 건수도 어떻게 되죠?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이제 월 말이 되면요, 2월 달에 봐야 되는데 이번 달 발표 수치는 작년 12월 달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2월 달에 자, 소비 지출 지표라든지 뭐 CPI라든지 여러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해야 돼요. 특히나 CPI가 예상치를 부합하게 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그나마 좀 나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금리 인하 얘기가 쑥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자꾸 듣다 보면 너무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불확실성해지고 공포감을 느끼시죠? 근데 이런 건 별로 의미 없고요. 일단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최악의, 야, 어떻게 보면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돈을 버는 거예요? 수익인가요? 아, 물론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저는 내 돈을 지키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될 때가 있고요, 지키는 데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순간이 있고요, 하지 말고 기다리는 순간들도 분명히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요새 하는 말, 기다리는 것도 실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하는 것도 있지만 지키는 매매도 필요한 부분들이라는 걸, 특히나 지금은 더 필요한 부분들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한 가지 시나리오를 세워드릴게요. 항상 지키기 위해선 최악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3월 달에 금리 인하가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면 금리 인하 기대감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잠시나마 현재 비트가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횡보하다가 살짝 올라왔죠? 올라갈 수 있어요. 조금이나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침체가 와버리면요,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밑바닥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에요. 자, 제가 다음 시간에 이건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시간 영상도 꼭 봐주시고요. URPD라고 합니다. URPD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고래들, 지갑들에 대한 흐름들을 보게 되면서 어디가 바닥이 될 수 있을지 최저점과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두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 자, 두 번째로는 뭐냐면 3월에 금리 인하를 안 하고 이제 5월, 6월 달에 인하를 하게 될 경우 뭐 CPI가 올라가게 된다라든지 그렇게 되면 뭐 블랙스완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요. 뭐 블랙스완이 발생을 했을 때 경기가 최악의 수치로 악화된다. 뭐 그렇게 되면 뭐 너무나도 좋겠지만 뭐 무튼 5월, 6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결국에는 금리를 늦추는 것, 금리 인하를 늦추는 거는 솔직히 경제적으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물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으니까 금리 인하를 늦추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이런 순간에 살짝 올라왔죠? 이런 구간에서 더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5월달, 6월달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언제 바닥이 형성돼요? 3월 좀 넘어서 3, 4월달에 바닥이 형성이 될 겁니다. 만약에 3월 언제죠? 3월 중순인가? 그럴 거예요. 금리 인하 시기가. 근데 3월에 금리 인하를 한다. 그러면 3월 달에 올려주고 그리고 이게 한 5, 6월 달에 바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이것만 집어넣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가 전략을 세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이렇게 수이를 말씀을 드리려다가 전반적인 시장과 올해 우리가 전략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다음 영상에서 정말 시장과 관련돼서 DeFi는 정말 중요합니다. 레이어 1, 수이도 마찬가지예요. 수이도 똑같아요. 제가 수이를 이렇게 길게 찍은 이유가 먼저 이걸 알아야 수이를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제가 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앱토스 수이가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아비트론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거는 레이어 2죠. 자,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